들어와. 구독 들어와. <laughs> 시작합니다. 휴. 근데 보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웃라스트 출발해보죠. 공포게임입니다. 리님 고맙습니다. 출발하죠. Go! 아웃라스트 고어한 게임입니다. 그래픽도 섹, sexually하고 sexual, 매, 매력적인 콘텐츠가 있고 언어가 강력한, 강력한 언어가 있어요.
이거 어디다 둬야 되지?
잘 즐겨달래요. 오케이. 뛰고 숨고 또는 죽어버리래요. 아주 무서운 게임이군요.
소리를 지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난 전사가 아니래요. 도망쳐야 된다는 것 같죠? 싸울 수 없다는 거지. 가죠. Go. 아웃라스트입니다. 아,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이 토끼 같은 자식과 여우 같은 마누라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여우 같은.
랄라랄라라. 기자인가봐요. 주인공이. 프레스증이 있는데.
그래, 저 장면에서부터 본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아, 화이트몽키님 고맙습니다.
공개센터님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정신병원을 조사하러 가는 건가 보네요.
감사합니다.
기자라서. 귀여운 까미님 고맙습니다. 마스터 케이케이신 것 같고요. 저 정신병원이구만. 그래픽 괜찮죠? 여기 있군. 마, 마운튼 매시브, 어, 어. 정신병원. 들어가자.
취재 욕심에 혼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 가지 왜 밤에 가고 있어, 꼭. 다 갔군요. 아무도 없나?
여기는, 여기는 알아. 여기는 제 예전에 한번 해봤었기 때문에.
자, 이, 이보시오. 어, 내려볼까?
이게 제일 무서운 공포게임 일 위예요?
이 파일들을 가지고. 그리고 내, 아하.
헐.
이게 이제 누군가가 내부 고발자가 나한테 뭔가 얘기한 거지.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게 있다고.
내 마이크를 좀 당겨야 돼.
안 봐도 뻔하죠. 그래서 한번 조사해보지 않겠느냐고 보낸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그래서 내가 지금 기, 기사로 쓰려고 온 것 같죠? 아, 배터리. 아, 배터리가 있는 게임이군요. 짜증나는데 그러면. 메카롱님 고맙습니다.
음.
이 캠코더 하나를 달랑 들고 들어가서 모든 걸 찍겠습니다.
아니, 귀신 나온 게 아니라 좀비.
네, 프레스증이야.
대나무님 감사합니다.
에이치디로 찍히는군요.
고맙습니다.
아, 야간도 되는구나. 배터리 모아야 돼.
제 목소리 볼륨이 좀 낮아야 제 소리 지를 때
어, 내려가 보자. 어, 그래픽 좋은데? 이곳이군.
너무 시끄럽다고 하셔가지고
소문으로만 듣던 마운튼 매시브 정신병원. 탭으로 노트북을 열 수 있고, N으로 노트를 볼 수 있고, J로 저널들을 볼 수 있죠.
제가 이따가 초음파를, 돌고래 초음파를 발사하거든요.
엘리즈님 고맙습니다. J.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M은 아무것도 아닌데. 브리님 고맙습니다.
이 정도는 들리죠?
탭은 노트.
날 좋아하는 대도님 고맙습니다.
아무것도 없군요.
감사합니다.
단추아버님님 고맙습니다. 리온님 고맙습니다. 노트북은 아니고 그냥 노트네요.
아, 이거 마이크 바꿔야 되겠어.
됐어. 딱 적당한. 문이 열리지가 않는데?
어, 듀얼 모니터다.
어, 뭐야. 아, 내가 보이는군요.
내 컴퓨터가
아, 내 고개를 이렇게 내려서 현실감 넘치죠? 닉넬린 것 같습니다. 옷도 입고 있어요.
안 들려요?
자연스럽게.
내 목소리 아예 안 들려서 그랬어요?
보통 게임이 아니라는 거지.
이제 들리죠?
신간아닌 것 같습니다. 기록에 남겨야 될까? 조사 버튼이, 어, 점프도 되는구나. 점프 되죠?
아직도 안 들려요?
이 버튼이 아니네. 그림도 있어요. 대도님 짱짱짱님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충분히 들린대.
left 마우스 버튼으로 문을 열 수 있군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대도찡님 고맙습니다. 어우, 분위기 쌀벌하죠? 이 흐릿흐릿한 효과는 뭐지?
어,
겁먹었다는 건가?
안개 낀 것 같은데, 그쵸?
정우짱짱님 고맙습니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밤에 와?
그러니까.
낮에 오든지.
그러니까.
메탈 소년님 고맙습니다. 어! 런은 left shift를 누르고 있으면 뛸 수 있는 거군요.
티비님 고맙습니다.
좋아. 아, 잠겨있군. 이쪽은 안 되겠어. 야, 이거 정신병원이 찝차를 쓰고 있군요.
나누미님 고맙습니다.
엄청난데요? 정신병원 앰뷸런스는 장난 아니네요. Mountain Massive 아, Asylum. 아, 에, 여보세요? 자이나 대원님 고맙습니다. 여, 여보세요? 아, 안 돼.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리는데?
다른 문을 찾아봐야겠죠? 유리창 깨고 들어가도 되겠구만.
저기서 갑자기 좀비가 막 나타나면 진짜 깜짝 놀라겠다, 그쵸?
어제 버려진 정신병원 같은데.
연두비님 고맙습니다.
손도 보이고 몸도 보이고 좋네요. 잘 만들었다, 게임. 이 움직이는 느낌도 되게 좋아요. 싸구려 게임 같지 않아. 아하, left control 누르면 앉아서 지나갈 수 있군요. 지금은 비굴하지만 일로 지나갈 수밖에 없어. 공사 현장도 있고. 이쪽 문은 열리려나? 애치런인 것 같습니다. 아, 아이, 잠겼어. 젠장. 어, 석양이 보기 좋다. 아직 밤은 아니구나. 어허. 줌을 할 수 있군요. Scroll up을 하면.
음.
어, scroll up down 하면 줌이 안 되는데? 아. 이거 했을 때. 아, 이렇게.
와, 화질, 화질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어, 사다리가 있죠?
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볼까?
오우, 좋아.
똥물, 똥물. 아, 지지.
괜찮은데?
물 색깔이 너무 혼탁해요.
대도일빵님 고맙습니다. 아, 이거 올라갈 때 느낌도 좋아요. 잘 만들었다. 이거 원래 유명한 회사인가요?
아, 또, 또 사운드가 또 슬슬 이상해지고 있죠.
되게 텐, 텐실하게 만들었는데? 어, 점프. 으이차.
기분 나쁜 사운드.
어, 점프해서 올라가고. 으이차. 아, 야, 이거 봐라. 메탈 소년님 고맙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가라고 저기 있는 거지?
이 옆으로 건너가나?
아, 너무 가기 힘들게 해놨다.
어, 음악이 벌써 쌀벌쌀벌. 이 위로 올라가는 것 같죠? 으이차. 으이차.
마음 단단히 먹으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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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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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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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투시경 F.
왜 이렇게 어두워?
이러지 마. 야, 이러면 진짜 분위기 완전 썰- 썰렁하잖아. 이런 분위기 완전 썰렁하잖아. 야, 이런 게 어딨어?
겁먹었다. <laughs> 새우새우님 감사합니다. 대도님 겁먹었어요.
야, 그 후레쉬를 줘, 후레쉬를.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아, 이거 화질도 안 좋아.
아, 이런 거 진짜 싫어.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하니까. 어, 어, 불 있다. 됐어요? 야간 투시경.
기자는 왜 밤에 혼자 손전등 없이 가느냐가 의문이네요, 진짜.
계십니까? 계세요? Anybody there? 어, 잠깐만요. 사신인 거예요. 팬클럽 감사드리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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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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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아무도 없는데? 어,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사주경계. 조심해요. 분위기 썰렁해 지금. 뭔가 있어. 가고일 소리였어. 내가 느낀 가고일이야. 대도그리스는 롤플레잉 매니아여서 소리만 듣고서도 어떤 몬스터인지 알 수 있는 재능이 있다. 아, 제가 듣기로는 가고일이었어요. 주인공 키가 많이 커. 지금 볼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렇죠. 계세요? 어, 어, 주울 수 있는 건 없고. 움직일 때 시야가 살짝 흐려진다?
아, 이런 게임을 어떻게 하지?
옆으로 지나갈 수, 있... 어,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야 되는구나.
와.
야, 요럴 때 이제 요런 걸 이용해서 피할 도망갈 때 조심해서 도망가야겠죠?
어, 방금 피 봤어요? 피가.
컴퓨터 누가 다 이렇게 켜놨어? 아, 배터리다. 배터리 good. 아, 배터리 다 찾아야 되는구나.
뭔 소리야 이게.
그니까. 무섭다면서 할 건 다 해. 진짜 신기하게.
아, 문을 닫을 수도 있고.
어, 오, 분위기 봐.
계십니까? 여기 보면 파일이 있네요. 이 파일 뭐지? 아하, 그렇구만. 빌리. 역시 그놈이 원흉이었어. 빌리. 앵그리 토토님 고맙습니다. 어허. 빌리가 어머니랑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은근히 게임도 잘하고 해석도 <laughs> 잘해요.
뭔, 어, 어, 뭔가 이곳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 같죠?
음. 음.
전화 누가 이렇게 꺼놨어? 어, 여기 밑에 뭐 있다. 아, 하드구나. 본체. 네. 그러니까 여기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한 단서겠죠? 어, 어, 어.
오, 왜 다쳤지?
평소에 원래 나라면 안 열어볼 거. 절대 안 열어봐. 나 같으면 절대 안 열어보는데 게임이니까 열어봅시다. 게임이니까 열어달라고 한 것 같죠? 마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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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니, 안 열어줘, 안 열어줘. 다행이다. 이쪽은? 아, 이런 거 그냥 깨부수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콜라.
어, 어, 피자국.
오!
어, 피자국. 이건 뭐야?
오, 저건 뭐야? 어, 저게 뭐지?
저게 뭐지? 배터리? 라디오는 안 되고요.
어, 여기 피 흘리는 거 봐요.
쓰레기통에도 뭐 있는지 볼까요? 아, 배터리로 올라갈 수, 예, 예, 아니, 환풍구로 올라갈 수 있구나.
어, 맙소사.
어, 이렇게 기어서.
어, 맙소사.
GANGNAM님 고맙습니다. 이런 데가 더 무서운데. 어, 뭐야, 저거 뭐야?
어, 깜짝이야, 놀래라.
저 뭐야?
깜짝, 깜짝 놀랐네.
사람이 있어! 날 찾으러 온 건가? 어린 양님 고맙습니다. 으이차! 아직까지 괜찮아요. 어, 도서실이 있네.
그 방금 좀,
아! 야, 야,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아, 아, 뭔데? 아, 나 완전 깜짝 놀랐네. 뭐야? 뭔데, 없어!
어, 뭐지?
없어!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유, 아, 죄송해요. 나 완전 깜짝 놀랐네. <laughs> 나 진짜 터질 뻔했네.
<laughs> 놀랐어.
아, 나 죽을 뻔했네.
놀랬어. 채팅창 놀랬어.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깜짝 놀랬어요.
어, 아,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어우, 시체가,
아, 시체 있어, 시체 있어.
메탈 소년인 것 같습니다. 아, 목이 없어, 목이 없어.
머리가 없어.
목이 없어, 목이 없어. 어, 깜깜해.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여기다 목이 없어.
으,
피를 다 빼고 있어요. 어. 아, 이거 뭐야. 살육사건이 일어났어, 여기 지금. 어, 나, 난리도 아니야, 지금 여기다 다 걸어놓고서 지금 애들이.
어,
괜히 들어왔죠, 여기?
이게 뭐야 도대체?
어, 얘는 꼬챙이에 찍혀져 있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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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They killed us.
어,
oh my god.
They got out.
어, 뭐야.
The variants.
어, 개들이 죽였대.
Fight them and you have to
어, 어, 싸울 수 없대. 아, 숨어야 된대, 숨어야 된대. 어디로?
unlock the main doors for security control.
어디? Main door로 가가지고 뭐 어떻게 하라고? Security control을 풀라고? 아, security control 어, 풀면
Fuck out of this terrible place.
뭐 욕했어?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된대요. 아, 이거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이게?
오, 어, 저 전시해놨어.
아우, 여기다 뭐, 머리 모아놓은 거 봐, 머리 모아놓은 거 봐. 아, 나, 어, 배터리, 배터리.
어, 정신병자가 있어.
어, 저 뭐야?
어, 움직이는데? 누가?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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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숨어야, 어디 숨어? 숨을 데가 없잖아. 어디 숨어? 아, R 누르면 배터리, 배터리 충전. 다 쓰고 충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조심, 조심. 조심. 없어, 없어, 없어. 없어요. 조심, 조심.
이 기자가 이제 무서워서 막 오들오들 떨기 시작했어요.
무기 없어요, 원래.
무서워.
싸울 수 없는 게임이에요. 어. 아, 이거, 이거 봤어요, 지금? 이렇게 하고 손 댄다? 이렇게?
응, 리얼하다.
어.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어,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무서워서 못 가겠다. 인태님 고마워요? 아, 문 안 열려. 안 열려요?
응?
오. 절로 지나갈 수도 있는데? 얘 막혀있고. 일로 지나가 볼까요? 어! 어! 어!
오!
어!
아! 우당탕콩탕!
And who are you, then?
당신이야말로 누구시오?
우당탕 쿵탕.
누구세요?
I see.
아무것도 안 찍었어요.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Guard your life, son.
어, 신부님.
You have a calling.
어, 괜찮나봐요. 나 죽이는 거 아닌가 봐. 어. 어, 안 죽였어, 안 죽였어. 아, 아, 용케 안 죽었다 저기서 떨어졌는데. 어, 여기도 시체 있는 거 봐요.
어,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 main object 나왔어요. Security control을 풀어야 된대요. Main door로 가, main door의 security control을. 어, 야, 다 목이 없어.
어.
아, 다 목을 잘라내. 목 자르는 귀신인가 봐요.
이상한 정신병자야, 그쵸?
아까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어보미네이터처럼 생긴 애였었어. 등치 좀 있고. 아니, 컴퓨터는 왜 이렇게 다 켜놨대? 수로나님 고맙습니다. 별풍 스티커, 초콜릿 고마워요. 일일이 못 불러드려서 죄송합니다. 이건 뭐야? 탱문님 고맙습니다.
새토끼.
이런 거 뭐 찍어야 되는 거 이런 건 없겠지? 배터리가 이게 안 켜고 있을 때도 다는 건가? 아니겠죠? 남친님 고마워요.
어, 여기 너무 어두워요. 나 어두운 거 진짜 싫다.
유튜브 올리낭님 고맙습니다. 아, 피자국 봐. 오. 아이템. 이건 뭐지? 어, 좋다. 뭔가 얻었어요. 내가 사랑하는 님 고맙습니다. 아. 음, 워커. 아, 워커라는 뭔가 환자에 대해서 써놨나봐요. 삼십이 세 남자였고. 그 환자가 뭔가 아까 그 놈이 워커 아닐까?
응?
환자번호 백삼십육 번. 아, 백삼십육, 어, 케이스 번호.
그러게요. 아까 그 신부님 어디 갔을까요?
터브키님 고맙습니다.
그 신부님이 다 죽였나?
컴퓨터가 굉장히 많은 곳이군요. 직원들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었나봐요. 어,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걸 어떻게 다 컨트롤, 어, 저 누구야?
저기 뭐가 있는데?
뭐야?
저기 휠체어에 뭐가 앉아있어요. 뚜비님 고맙습니다. 가도 되나?
어, 어, 움직이는데?
앉아있으니까? 꼬끼 탐사님 고마워요. 살아있는 것 같은데?
뭐야?
원기둥님 고마워요. 집나간 토시리님 고맙고요. 절로 안 가면 길이 없을 것 같아요.
안 열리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두 발의 자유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근데 안 가면 길이 없어. 네. 뒤로 몰래 지나가야 되나?
음.
시, 실례합니다. 시, 실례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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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앙상해?
저, 저기 실례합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죽어 있어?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앙상하지?
죽은 거야, 만 거야? 굶은 거 같은데? 어, 됐어. 어차피 힘이 없는 애예요. 많이 굶은, 어, 어, 어.
멀쩡한 사람들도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피해 보나봐요. 뭐, 아니, 저, 아니, 저 뭘 저렇게 재밌다고 저 찌직거리는 걸 보고 있어?
못, 끝- 못 끝나가는데?
소리 안 들리나? 아, 이거 뭐, 야, 이거 점프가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이런 것도 점프를 못 뛰는데. 형 지나가.
어떻게 지나가라고 만들어놨니?
저기 실례합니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저 실례합니다. 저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어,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어, 그래. 어, 가만히 있어. 어, 너무 티비, 티비 프로그램이 너무 재밌어서 정신 팔려 있죠? 무한도트. 정신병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도트가 무한으로 나오죠? 곰도치님 고맙습니다.
<laughs> 무한도트래. 음,
유도트 씨가 진행하는 무한도트.
유도트.
키즈멀티님 고맙습니다. 네. 지나가, 지나가.
음.
어, 됐다. 어, 다행이야. 저 프로그램이 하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타이거님 고맙습니다.
문 닫아.
어머, 깜짝이야. 음. 아이, 깜짝 놀랐네.
어. 어, 뭐야, 이거. 어, 어. 아, key card를 얻었네요. 시큐리티 컨트롤 실로 그 들어갈 수 있는, 그치, 보안 제어실로 들어갈 수 있는 key card를 얻었어요. 어, 이것도 뭐야, 이거. 내 일기인가봐요. 내가 들어왔다고. 지금까지의 줄거리, 지난 줄거리들을 여기다 써놓은 것 같은데? 그죠? 괜히 들어왔다 싶지. 아무리 기자지만.
음.
이런데 혼자 오는 사람이 어딨어? 아무리 특종을 잡고 싶어도. 기자가 이 정신병원에 엄청난 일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선 혼자 왔어요. 그것도 야심한 밤에. 근데 지금 여기 난리가 나 있죠?
음.
겁먹으면은 눈빛이 흐려지나 봐. 대도이빵님 고맙습니다.
그러게요. 같이 좀
이런데 뭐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데 숨을 수 있나? 여기 숨을 수 있을 것 같다, 잘하면.
와, 근데 이 양반은 무섭지도 않나. 잘 다닌다. 뭔가 쫄래쫄래 잘 다니는데?
자,
겁이 없어.
자, 키, 어, keycard를 얻었으니까 이거 열릴 수도 있어요. 삼돌이님 고맙습니다.
그렇죠. 참 잘 다니죠.
어, keycard는 여기 쓰는 게 아닌가 봐요. 딴 데 쓰는 데 있겠죠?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무한도트 끝났으면 어떡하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지-, 지나갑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 아저씨들은 관심도 없어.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자, 선생님들 지나갑니다.
무한도트 보고 아직도 무한도트 보고 있어.
제, 아유, 아이고, 아이고 재밌네요, 무한도트. 오늘은 뭐 하는 편인가요? 연탄 날르나요? 연탄 날르는 거 재밌어요. 즐겁게 보세요. 차승원 나왔나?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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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도, 나도, 이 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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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힘은, 힘이 없어.
야! 야! 도망가!
힘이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깜짝 놀래라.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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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어디로 숨어? 어디로 숨어? 어, 어디로 숨어? 어,
쫓아와요?
어, 어.
쫓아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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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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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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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여기가 더 무서워, 여기가 더 무서워.